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. 첫 번째, 인생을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세 가지 지혜가 있습니다. 세 가지에 따른 지혜들입니다. 인간의 세 가지 좋은 습관. 첫째, 일하는 습관. 둘째, 운동하는 습관. 셋째, 공부하는 습관입니다. 인간을 감동시키는 세 가지 액체가 있습니다. 첫째, 땀. 둘째, 눈물. 셋째, 피입니다. 세 가지 만남의 복이 있습니다. 첫째, 부모. 둘째, 스승, 즉 멘토입니다. 셋째는 배우자입니다. 남에게 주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필요한 이에게 도움. 둘째, 슬퍼하는 이에게 위안. 셋째, 가치 있는 이에게 올바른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. 내가 진정 사랑해야 할 세 사람입니다. 첫째, 현명한 사람. 둘째, 덕 있는 사람. 셋째, 순수한 사람. 반드시 소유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건강. 둘째, 재산. 셋째, 친구이고 배우자입니다. 인생의 세 가지 후회가 있습니다. 첫째, 참을 걸. 둘째, 즐길 걸. 셋째, 베풀 걸입니다. 살면서 한 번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시간. 둘째, 말, 언어입니다. 셋째, 기회입니다. 살아가는데 가장 가치 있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사랑입니다. 둘째, 자신감입니다. 셋째, 긍정적 사고입니다. 성공적인 사람을 만들어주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근면입니다. 둘째, 진실성입니다. 셋째, 헌신과 전념입니다. 실패하는 사람을 만들어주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술입니다. 둘째, 자만입니다. 셋째, 화냄입니다.
인생에서 한 번 무너지면 다시 쌓기가 어려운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존경입니다. 둘째, 신뢰입니다. 셋째, 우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